안녕하세요, 미우건축디자인입니다. 아파트 왔습니다. 다음 주에 남천동 엑슬루타워 56평 공사가 잡혀 있거든요. 집이 하루 일찍 비었다고 해서 지금 아파트에 사전 체크차 방문을 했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현장을 한번 보고 제가 체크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요즘 아파트 셀프 인테리어 많이 하시잖아요. 아파트 셀프 인테리어 하실 때 내가 공사해야 될 집이 다른 집과 특이사항이 뭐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. 그렇게 해야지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변수에 대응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나중에 하자와 밀접하게 연결이 되거든요. 일반적인 공사 방식으로 공사를 할 수 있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공사를 하면 됩니다. 우리나라의 노가다 기술력 좋거든요. 우리 업체의 관점에서 나중에 하자가 될 소지가 있는 것들도 미리 짐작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아트월이 있고요. 15년 정도 된 아파트들 가보면 항상 저렇게 까만색 대리석이 있죠. 저런 유행이 나중에는 언젠가는 돌아올 겁니다. 요즘은 다 화이트로 하니까요. 이 집은 거실 바닥을 600에 1200 타일로 마감합니다. 그 타일이 여기 아트월에 매지선을 맞춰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. 그러면 이 대리석을 철거를 해야 되겠죠. 철거를 하려고 보니 위에 몰딩이 있네요. 아, 몰딩이 액자 몰딩입니다. 액자 몰딩이 안쪽 천장과 물려 있거든요. 저 액자 몰딩은 쉽게 뽑아지지가 않습니다. 저걸 뽑는 순간 천장이 너덜너덜해지고 거의 내려앉히다시피 해야 되니까 살리려고 하니 색깔이 너무 누렇고 아마 인테리어 공사를 마감하고 나면 저 누런 색깔이 계속 보일 것 같네요. 그래서 주인분께 제안을 드렸습니다. 분체 도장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 제안을 드리니 이 집을 아이보리 톤으로 따뜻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저 아이보리 색깔이 나쁘진 않다. 비용 대비 효용이 없을 것 같으니 그냥 이대로 쓰면 되지 않겠느냐. 알겠습니다. 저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제 일이니 이 대리석을 철거를 하려고 보니 저 액자 몰딩이 손상이 가지 않을까 우려가 되네요. 물려 있는 걸 보니까 저 실리콘을 한번 벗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인터폰 하니웰 거네요. 하니웰은 하니웰 것만 호환되는 거 아셔야 합니다. 하니웰 인터폰이 설치되어 있는데 삼성 인터폰을 넣지는 못하거든요. 그리고 부엌입니다. 어느 집에 가나 한 가지는 꼭 아쉬운 게 있습니다. 냉장고 두 개를 놓을 자리가 없어요. 세탁기 놓을 자리가 없어요. 이 집은 제가 보니 세탁기 놓을 자리가 없습니다. 싱크대 뒤쪽 장은 수납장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, 요즘 싱크볼은 아일랜드에 다 넣잖아요. 이 아일랜드를 길게 지금 현재 있는 냉장고장까지 뽑아서 그 안에 싱크볼을 매립하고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하는 게 요즘 국룰이거든요. 싱크볼의 배수를 찾아야 하겠네요. 마침 보조주방이 있습니다. 저 보조주방의 배수를 아일랜드의 배수와 조인을 시키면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세탁기네요. 우리 본주방의 메인 싱크대와 세탁기의 배수를 같이 써야 하는 문제가 생기네요. 물량이 엄청나게 많아지거든요. 이 문제는 제가 어떻게 방법을 찾아서 해결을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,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하나는 배수를 분리시키던 아니면 구배를 많이 주건, 둘 중에 방법을 하나를 선택을 해야 물이 시원하게 내려갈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싱크대 하부장을 포기하고 배수 파이프를 바닥에서 들어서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는, 구배를 많이 줘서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세탁기도 바닥에서 조금 들어야 하겠네요. 바다 조망입니다. 조망은 좋네요. 거실에서 이런 view가 봐지다니, 야, 멋집니다. 자, 다음 주부터 철거 들어와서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